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뚜기입니다. 자, 차트 분석과 최근 웨이브스 흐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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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이 밈코인, 웹3, 실물자산 토큰화 테마가 동시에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커뮤니티 중심 프로젝트와 staking 보상을 통해서 자금이 유입되는 패턴이 강해지고 있는 만큼 이런 흐름 속에서 웨이브는요, 웹3, DeFi 커뮤니티를 아우르는 플랫폼으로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웨이브는 단순한 거래 플랫폼이 아니라 웹3 기반 오픈 블록체인 생태계입니다. 자, 누크 밈 게임 토큰 커뮤니티에서 시총 100만 달러를 돌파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PET reward 재개, 그리고 staking 참여자 지갑에 보상이 지급된다. 그리고 온라인 돈 APY 50%의 DeFi 수익성을 강조하면서 뭐 이런 프로젝트들이 웨이브스 생태계 내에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이 현재 핵심이다 라는 겁니다. 자, 글로벌 거래소 상장 덕분에 여전히 주요 알트코인 반열에 있고요. 솔라나, 이더리움이 생태계 확장을 주도하는 상황에서 웨이브는 지금 틈새 전략, 게임, 디지털 노마드 경제, staking 보상으로 포지셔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 유닛 네트워크와의 협력은 경계 없는 경제라는 디지털 노마드용 금융 인프라라는 미래지향적 테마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최근 웨이브 한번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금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자, 하락 추세선 끝이 난 줄 알았지만 여기서 저점을 깨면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ABC가 이제 현재 끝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장기이동 평균선은 올라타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이전에 이렇게 지지가 됐던 구간을 한번 자, 이탈을 해줬죠. 이탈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저점이 됩니다. 저점이 되는데 여기 저점 조정 구간을 몸통으로 이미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상승 추세를 노릴 수 있는 자리가 됐거든요. 여기서 이제 맥점 포인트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런 관점도 좀 올려드렸고, 여기서 함께 잡고 계시는 분들은 현재 지금 수익 중에 있다라는 거. 자, 보시면은 여기서 돌파가 나올 때 30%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추세가 이제 요렇게 좀 그어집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좀 그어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retest 받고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박스 구간으로 이전에 지지 구간까지 여기 구간까지 박스로 좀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제 장기이동 평균선과 여기가 이제 부딪히고 있는 부분이 200이동 평균선, 400이동 평균선인데 굉장히 여러분들 힘을 있게 뚫어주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뚫어주면 여기서 이제 박스 구간 돌파를 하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돌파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하겠죠. 횡보를 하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한번 돌파 나와서 상승 추세로 갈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돌파하고 바로 이제 떨어지고 하단 구간으로 다시 회복을 하느냐, 아니면 뚫어주고 지지를 받고 다음 상승 패턴이 나오는지, 요게 이제 중요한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시간 대응이 그만큼 중요한 거고, 또 한번 저랑 또 이 돌파 타점이라든지 이전에도 여기 돌파 타점 한번 가져갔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변곡점 타점도 이제 스윙 같은 경우 중장기 관점으로다가 이 저점 구간을 돌파하는 이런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구간들은 이제 모아가는 단계거든요. 모아갈 수 있는 중기적인 이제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또 슈팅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매도를 하는, 이렇게 중기로도 가져갈 수 있고 단기로도 가져갈 수 있는 타점이 나온다. 저와 함께 하신다면 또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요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면서 정말 여러분들께 뭐 최소 10% 이상부터 해서 100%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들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내가 이 타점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1대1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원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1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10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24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600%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200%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300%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PDF 파일, 이 PDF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AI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8000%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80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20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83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83달러가 7,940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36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35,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14년 12월 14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10,000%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